네, 안녕하세요. 은별입니다. 지금 제가 마크를 들어가는 중이에요. 방금 찍고 있었는데, 모비전이 사라지더라고요. 이거는 보다시피 이제 0.17.1, 0, 엥? 0.17.0인데 베타빌드가 1이에요. 전화공 같은 만남 학생에. 이거는 이제 초초님과 잠들님 노래죠. 학생이라도 사랑하고 싶어. 안녕하세요, 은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0.17.0 베타빌드 1에 추가된 그런 물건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조금 맛이 가가지고요. 너무 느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됐어요. 내가 먼저 고백할래. 됐어요. 어두워졌네요. 그럼 새로 추가된 포션을 뿌려볼게요. 근데 그거 새로 추가된 이런 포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소개를 많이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됐어요. 이 안에 짜자잔 여기에 이렇게 아이템이 있어요. 이건 end stone 블럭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건 end stone이에요. 이거 end stone은 원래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둘 다 end stone 블럭인데 달라진 점이 있죠. 얘는 그냥 end stone, 얘는 end stone 블럭이라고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지나가다 복도에서 몰래 되는 소문.
깜짝아 어머나 어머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가까운 교실에서 공개 고백 예정이래.
왠지 어째서
그 다음에 이 보라색인데요.
어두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퍼플은 모르겠고, 오, 완전 신기하죠? 이게 새로 추가된 거예요. 이건 purple 블럭. 예쁘죠? 이건 좀 비슷하네요. 색깔만 다르고. 이거는 퍼플 발판. 그쵸? 이런 식으로 올라가도 되겠다. 그 다음에 이건 계단. 이런 식으로 예쁘게 추가됐습니다. 이거 하려고 했는데. 1, 2, 3, 4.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엔더 상자. 이게 어떻게 쓰냐면 여기 불빛도 밝혀주고 여기 이거 잔디를 하나 넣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설치해서 보면 여기 연결되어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걸 빼면 얘도 없어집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엔더님이 잘 쓰시더라고요. 너무 많이 뺐는데. 아, 이건 엔드 스톤만 되나? 이게 왜 설치가 안 되지? 아, 흑요석에만 되나봐요. 역 앞에서 흑요석에 이게 아마 터지는 걸 거예요. 보세요. 터지면 안 되는데. 오! 터졌어요. 괜찮아, 메꾸고 올게요, 뿅. 네, 이런 식으로 다 메꾸고 왔는데요. 이거는 위험한 것 같습니다. 이거 치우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생존할 때는 바로 죽으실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아, 이거 아닌데. 그 다음은 이제 이 dragon egg, dragon 알이 이렇게 생겨났어요. 이거 나중에 그것도 생겨날 거예요, 엔드그립. 근데 제가 일부러 안 생겨나게 해놨어요. 짜자잔. 이거는 이제 머리에 쓸 수 있는 용머리예요. 써볼까요? 응. 보시나요? <laughs> 이상하죠? 이렇게요.
근데 여기에다가 저번에 엔더걸님이 이거를 놓으니까 오! 이게 움직이죠? 이렇게 해서 오! 부탁해도 되니 좋아해주겠니? 이런 식으로 예쁘죠? 이거는 이제 엔드 로드 이런 식으로 불이 밝혀지죠? 좋은 거네. 여기에 또 올릴 수 있나? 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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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뭐야? 따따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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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다다다. 그 다음은 또 블럭이에요, 블럭. 이런 거. 이런 블럭. 이거 설치가 안 되지. 아, 이런 데만 되나? 안 되는데. 이러지 못한다. 저러지 못하네. 그저 바라보면 baby, baby, baby. 왜 안 되지? 일단 이런 것이 추가됐습니다. 이거를 어디에 설치하면 되는지 아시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그 다음은 또 이 엔더 진주와 엔더 눈, 엔더 눈. 이거 엔더 포탈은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건데, 나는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데. 해볼까요? 안 되던데 저번에. 되라. 되라. 이거 안 되나요 원래? Redstone 블럭 있어야 되나요? 여기에? 왜 안 되는지 아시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나중에. 이거 해도 안 되나?
미칠 것 같은 와중에 배는 또 고픈건데 하루 종일 먹기만 하는데 맴맴맴매 어제는 언니한테 안 되네요. 아시는 분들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거 엔더진주 이동이 돼요. 저기 상자 있는 데로 가볼까? 완전 빨리 오죠. 그 다음 겉날개. 겉날개가 추가됐어요. 겉날개 끼고 어떻게 하는 거면은 이런 식으로 날다가 높이서 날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기 있었는데 여기까지 왔죠. 저기로 가볼까요? 높이 있어야지 더 많이 갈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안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완전 잘 되죠. 다른 곳으로 가볼게요. 다시 잘못했어요. 하나 싫어. 자꾸 자꾸 끌려, 베이비. 왜 안 되지? 갑자기? 또 너무 너무 또 위로 가면 안 되나? 그런 말은 안 들었는데. 됐어요. 일단 겉날개는 벗을게요. 그 다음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몬스터. 몬스터가 아니라 북극곰도 있어요. 일단은 이거는 어머 깜짝. 깜짝 놀랐어 저거 보고. 이거 예쁘죠? 때릴 수 있어요. 귀여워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건 꼭 그걸 해야 되나봐요. 실물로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해볼게요. 얘는 엔더 진드기구나. 그럼 얘 죽일게요. 얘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제가 크리에이티브라서. 야생동물. 얘가 원래 있었는데 못 보여드렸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일단 죽일게요. 죽이면 다양한 화상들이 나와요. 이거는 이제 북극곰. 새끼 북극곰. 예쁘죠? 바로 가두네. 아! 갔어. 제가 뭘 먹는지는 제가 잘 몰라요. 자. 오, 귀여워. 귀엽죠? 큰 애는 이런 식으로. 얘가 따라다녀요. 그네를 이런 식으로. 예쁘죠? 새끼 나와라. 어, 나왔다! 어, 두 마리나 나왔어. 아이, 그래, 그쪽 있어. 어, 너무 많아. 그래도 그냥 평화로움으로 할게요. 그거 엔더 진드기 봤으니까. 기다려주세요. 아, 진짜. 2탄을 봐야 될 것 같네요. 좋아. 어, 됐다. 난 모르게 저 새끼를 난 말리처럼. I need to know, I need to. 빠잉! 2편에서 봐요.